꼭 이 하얀 티셔츠 이 새끼만 그래. 너네 뭐 형제야? 아니 뭐 너네 단체로 뭐 커플티 입었냐? 다 도둑끼리? 아니 왜 이 새끼 이런, 아니 하얀색 옷에다가 티셔츠에 갈색 반, 갈색 반지만 이래. 단체로 뭐 커플티인가 얘네. 어, 상품 선반 두 개를, 상품 선반, 상품 선반 어디 있어요? 아, 이거 빨리 해야 된 상품, 상품, 상품 선반. 여보세요? 모르겠다. 이씨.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댐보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슈퍼마켓을 오픈했어요. 예, 그래서 슈퍼마켓 장사를 하면서 어떤 빌런들도 나오고 뭐 그런 게임인데요. 예, 너무 재밌겠죠? 그죠? 예, 가볼게요. 같이 갑시다. 어, 오케이, let's go. 매장명 댐, 어, 댐 너무 식상해. 어, 댐 너무 식상하고 뭐, 뭐 그냥 뭐, 뭐 강도 환영, 어, 강도 환영, 어, 총기 소지시, 어, 총기 소지시, 어, 무료. 어, 이렇게 강도 <laughs> 환영, 총기 소지시 무료. 어, 이렇게 난이도는 뭐냐? 난이도를 몇 가지, 뭐 난이도가 십 가지 있어? 오로 해봐야겠다. 야, 혼자 하는 건데요? 뭐 다 같이 해야 돼? 이것도 뭐 혼자 하는 거지. 원래 혼자 해야, 예, 이게 또 그것, 그것도 또 그거만의 그거죠. 뭐라 해야 돼? 뭐라는 거야? 아무튼 혼자 해야 어, 이런 꽁트도 좀 늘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 아닌가? 어, 상품 선반 두 개를, 상품 선반, 상품 선반 어디 있어요? 아, 이거 빨리 해야 된 상품, 상품, 상품 선반. 여보세요? 이게 딱 오픈했는데 딱 들어오자마자 이 그 상품들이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여기에. 그래도 초반인데. 아, 아이! 아니 씨발 잠깐만. 아니 씨발 누가 여기다가 설치해? 이 계산대를 어디다 놓냐? 계산대를 여기다가 설치 됐고. 뭐야 이거? 씨, 뭐야 이거? 이거 다 단차가 안 맞아. 불편하네. 안돼, 이걸 이건 맞춰야지. 이런 사소한 거 하나 때문에 손님을 다 잃는 거야. 이런 거 하나를 맞춰야 손님들이 아주 좋아한다고. 어머, 여긴 단차가 아주 딱 맞네요. 여기로 와야겠다. 이러면서 손님들이 여길 단골로 이용할 거야. 자, 어서오세요. 자, 신장기업, 신장기업 신토부리. 야, 자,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이제 열심히 하는 거 보여줘야지. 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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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싹. 예, 못 찾으세요. 못 찾으세요. 못 찾으세요. 말씀을 하세요. 바구니 필요하세요?
여보세요? 아, 보고 있다고요? 음, 예, 눈치 주지 마시고. 아, 어우, windmill 뭐야? 더 세게 때려줘, 자기야? 알았어. 기다려봐. 어우, 쉣. 경찰이야. 아, 경찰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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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계산대가 거꾸로 됐네. 아, 이거 뭐야? 잠깐만. 계산대가 거꾸로 됐네. 자, 어, 이십 점 삼삼 달러입니다. 예, 카드요? 아, 카드 결제. 이십 점, 어, 어, 예, 사십 달러고요. 안 되네. 아, 안 되고요. 예, 장난입니다. 예, 삼십삼 달러 감사합니다. 예, 다음 손님. 예, 안녕하세요. 남자시군요. 예, 뭐 드릴까요? 뭐 드릴까요? 아, 이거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이십이 점. 아, 여자구나. 아, 여자셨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해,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여자셨구나. 아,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뭐 드릴까요? 예. 음, 아, 예. 예, 이제 어디 이주, 이주입니다. 예. 저, 저. 예, 안녕하세요. 여기 뭐 남자 손님밖에 없어요? 혹시 여기 저, 그 마을에 저 혹시 이 동네에 뭐 남자밖에 없어요? 모르신다고요? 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냐고? 예, 미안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잠시만요. 빨리 해드릴게요. 아니, 여기 그래도 기분이 안 좋잖아요. 남자밖에 없으면. 이십칠 점, 이십칠 점, 예, 칠영 달러. 어. 자, 또 남자네, 이거. 자, 십오 점, 십오 점 이오 점다. 결제하는 곳이 없다고요? 잠깐만 기다려. 결제하는 곳이 없다고. 기다려, 이 새끼야. 씨발 새끼. 야. 새끼 잡아, 새끼 잡아. 새끼, 개새끼. 야, 이 씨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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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너 어딜 도망가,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봐. 이거 봐, 이 개새끼. 야, 이 씨. 새끼 주머니 털수록 나오네, 이거. 뭐 홍길동이야, 얘? 아니, 장발장, 이 새끼. 엉덩이, 뭐, 뭐라고요? 어우, 이 점 삼삼 달러. 오케이, 안녕하세요. 싸가지 없는 새끼, 야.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짠돌이 새끼, 이거. 탈모약 쓰시는데 약 돈을 다 쓰셨어? 아, 미안합니다. 예, 죄송해요. 탈모약을 쓰셨다고. 아, 탈모약 쓰는데 돈을 다 썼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팁 좀 드릴게요. 예, 돈 조금 더 얹어서 썼어. 얹어서 드렸어. 다음에 또 와. 예. 자, 기다리세요. 소금이요. 예, 소금 기다리세요. 소금, 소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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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기다려. 소금, 소금. 예, 소금 확인했습니다. 잠깐만요. 소금이 어딨냐? 소금이, 소금이. 자, 소금이 이건가? 어, 이거구나. 아, 소금 여기 있다. 여성이 소금 여기 있어요. 소금 여기, 여기. 자, 소금 있다. 아, 소금 있다. 그토록 찾던 소금이 여기 있어요. 어, 소금 있어요. 자, 뭐 드려요? 뭐 드리죠? 어, 또 오셨네. 어, 또 오셨네. 탈모약 아저씨. 내가 팁 줬다고. 기다려봐. 아, 꿀시리얼. 우리 탈모약 아저씨는 좀 잘 챙겨줘야지. 음, 불쌍하시니까. 어, 가셨나? 탈모 아저씨! 탈모 아저씨! 아, 왜 이렇게 바빠? 이십일 점 칠팔, 예, 이십팔 점 이이 달러. 잔돈입니다. 아, 아, 아예 그냥 삼십 달러 가져가세요. 삼십 달러 가져가시고, 여기는 팁을 줘요, 팁을. 오히려 거스름 돈을 더 얹어서 드려요. 자, 십이 점 오십오 달러고요. 삼십칠 점 사오.
예, 사십 달러 드릴게요. 사십 달러. 예, 다음 손님. 자, 이러면은 이제 손님들이 이제 여기는, 여기는 돈 벌 생각이 없구나. 여기는 내가 이득 보는 장사구나 하고 손님들이 올 거야. 사십 달러 드릴게요. 삼십오 달러인데 오 달러 던져드렸어요. 담배 사드세요. 제가 여기 김보겸이에요. 제가 이 동네 김보겸입니다. 예, 댐보, 댐보겸. 댐보겸은 다 드립니다. 뭐라고요? 결제하는 곳이 없다고요? 이 새끼 씨발 참을성이 없어. 기다려. 잠깐만. 이 새끼가 싸 내놔. 개새끼 내놔. 이 새끼 많이 훔쳤네. 와, 이 새끼 얼마나 훔친 거야. 얼마나 훔친 거야. 와, 씨, 몇 개를 <laughs> 이 달러 주는 건 조금 에반데. 음, 새끼가 진짜 씨. 꼭 이 하얀 티셔츠 이 새끼만 그래. 너네 뭐 형제야? 아니 뭐 너네 단체로 뭐 커플티 입었냐? 다 도둑끼리? 아니 왜 이 새끼 이런, 아니 하얀색 옷에다가 티셔츠에 갈색 반, 갈색 반지만 이래. 단체로 뭐 커플티인가 얘네. 구백사십칠 달러. 일단은 알바 좀 써야겠다. 알바 좀, 알바 좀. 이거 알바 없으면 안 굴러가. 직원 한 명 할 수 있으니까 계산 높은 애로. 차라리 한 가지만 특출난 애로 가자. 계산만 맡겨, 계산만. 아, 이 계산 높은 애가 없네. 차라리 얘가 낫다, 얘가. 음, 계산, 음, 캐셔. 캐셔. 어, 됐어. 고용했고. 왔나? 직원 왔나? 근데 직원 왜 안 와, 얘? 슬슬 와야 되는데. 오픈하면 올라나, 얘? 오픈하면 오나봐. 그래도 먼저 와서 대기하고 있어야지, 이 새끼가. 뭐야, 얘인가? 아, 여기 있구나. 야, 이 새끼야, 여기서 꿀 빨고 있었네, 이거 캐셔. 야, 야, 초록색 뭐다? 이쁘다. 오우씨, 너 꽤 괜찮은데? 오, 패션 보소. 너 좀 놀았니, 어디서? 패션 좋아, 나쁘지 않아. 캐셔로서 어, 와꾸도 괜찮은 것 같고, 음, 열심히 일해보자고. 얘한테 뭐 상호작용 어떻게 해야 돼? 출근하고 있었으면 말을 해야지. 인사를 해 와서. 자, 영업 개시. 자, 일하러 오나 얘? 야! 오픈했잖아! 아니, 아니 사람 미치게 하네 이거. 저기요? 저기요, 김캐셔 씨? 들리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귀에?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일단 알았어. 거기 있어봐, 씨발. 아, 있어봐, 그냥. 아, 아, 씨, 잠깐만. 저, 저, 예, 안녕하세요. 기다리세요. 아, 많이 기다리셨죠? 예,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예, 지금 말썽쟁이가 있어가지고, 저희 가게에. 아, 피곤하네요. 정말 사는 게. 그렇죠? 예, 다들 열심히 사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음, 아, 왜 안 와? 아니, 직원 어떻게 하는 건데요? 직원, 직원. 직원, 직원. 잠깐만, 직원. 잠깐만, 직원.
잠깐만, 배정. 아, 배정, 배정. 아, 계산은 배정. 배정을 안 해줬구나. 아, 배정을 안 했구나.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이거. 꼭 일을 시켜야지만 하냐? 일을 시켜야지만 해, 이 새끼. 어, 그 계산대 이거밖에 더 있니? 이거 말고 계산대가 더 있어 혹시? 응? 뭐 하는데 이 싸... 아니, 아니 욕하지 말자. 어, 욕하지 말고 뭐, 뭐 하는데요? 지금 혹시 뭐 하시는 거예요? 그 김캐셔 씨? 김캐셔 씨. <laughs> 잠깐만. 구경하신다. 구경한다. 구경하지 마. 구경하지 마. 구경 났어? 지금 직원 혼내고 있으니 그 교육 중입니다. 예, 무시하세요. 나와. 그냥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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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와. 잠깐만. 아예 설마 그거냐? 잠깐만. 이거 찍는 역할이야? 어? 아, 일 하네. 아, 일 하네. 아, 잘하네. 아니, 내가 오해했어. 미안해. 어, 하던 거 해. 하던 거 하고 오해했다. 미안하고. 어, 끝나고, 어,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자고. 음, 싫다고. 아, 미안해. 어, 사적인 연락은 안 할게. 미안해. 음. 자, 어, 잘하네. 어, 잘하고 있어. 어, 마음에 드는데? 어, 이러면 난 여유롭게, 이러면 여유롭게 이제 그거 할 수 있지. 제품, 제품을 내가 진열할 수 있잖아. 아, 이 유능한 친구였어. 유능해. 아주 유능해. 나는 이럴 때 상자 쌓기나 해야지.